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일읍 대송면 상대동 지역구를 둔 방진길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우리 백인규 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투병 중에도 당면한 시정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2천여 공직자 여러분 노고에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바로 다음 달 7월 3일은 주식회사 포스코 포항제철소 1기 설비 종합준공 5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당시 경부고속도로 건설비의 3배인 1,205억 원의 비용으로 1973년 7월 3일 영일만 포항제철소에 103만 톤 규모의 일관제철소 1기가 찬란하게 준공되었습니다. 준공식이 열리는 날 우리 지역인 포항을 넘어 서울을 비롯한 대한민국 전체가 떠들썩하였습니다. 서울 중심가 광화문 네거리에는 경축 포항종합제철 준공의 글귀가 붙은 초대형 아치가 설치되어 국가수건사업의 역사적 준공을 축하하는 국민의 감격을 대변해 주었고, 행사 참석 내빈 수송을 위해서 서울에서 포항까지 특별 열차가 운영되었으며 기념 우표도 발행되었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전 임직원에게 단체 표창의 의미로 포스코 회사 깃발에 수치를 달아주는 한편 공이 큰 인사들에게 훈장과 표창장을 수여하였습니다. 이후 포항제철 창립 20주년인 1988년에는 당시 포항시와 영일군 포항종합제철의 공동주최로 첫 영일만 샘물축제를 열어 포항시인의 시가행진을 진행하였고, 그의 자매마을 결연과 자원봉사단을 처음으로 발족하기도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2019년에는 포항시 승격 70년을 맞이하여 기념 감사 콘서트 함께한 행복을 개최하여 7월 3일 종합준공일을 기념한 한편 포스코의 성장과 발전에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를 보내준 포항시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우리 포항과 포스코그룹은 지난 50여 년의 세월 동안 포스코의 설립과 제철소의 준공 등 역사적인 날을 함께 맞이하고 또 함께 기념해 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모습은 어떠합니까? 지난해 1월 포스코그룹 최정우 회장의 지역사회와 소통 없는 일방적인 물적 분할과 지주회사 본사의 서울 설치 발표 이래 포스코그룹은 우리 지역 포항과 여전히 갈등과 분열의 긴장 속에 팽팽한 대치 국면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올해 포항제철소 1기 설비종합준공 50주년을 기념하는 중요한 역사적인 행사마저 포스코그룹은 지역사회와 일절 소통 없이 형식적인 소규모의 외부 인사 초청만으로 기념식을 짧게 진행한 후 자체 내부 행사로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50년의 세월을 동고동락해온 포항시민은 전면 배제되었습니다. 철이 산업의 살로 여겨지던 시대가 지나고 포스코그룹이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하면서 주식회사 포스코는 주식회사 포스코홀딩스의 자회사가 되어 미래 먹거리로서의 철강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번 기념식은 포항제철 1기가 종합 준공되었던 50년 전 모든 언론이 찬사를 아끼지 않았으며 포항시민들을 비롯한 전 국민이 국민기업이자 민족기업인 포스코에 아낌없는 성원을 보냈던 국가 경출과 같은 그날과는 너무나도 확연히 대비되는 초라함에 포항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쉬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얼마 전 6월 15일 범대위 측은 포스코 본사 앞에서 범시민 총궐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집회 전 포스코 그룹 측은 범대위의 대규모 시위와 관련해 법원에 집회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였고 법원은 기각 판정을 내렸습니다. 지역을 사랑하고 또 걱정하는 포항시민의 정당한 시위에 대해 소위 재계 서열 5위의 대기업이라는 포스코그룹의 이러한 소통 방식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지난해 2월 25일 체결한 포스코 지주회사 포항 설치 관련 합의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합의서 1항과 2항의 해석에 대한 이견으로 포스코그룹 측은 포항시에 지속되는 회의 재개 요청에도 8차 상생협력 TFA를 완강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포스코그룹의 이러한 우리 포항 지역과의 소통 단절 행보가 너무나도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보합대화라 했습니다. 한 마음을 가지면 큰 의미의 대화합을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의 불통은 안 됩니다. 포스코그룹은 우리 포항 지역의 민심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갈등과 분열을 넘어 진정한 소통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포항의 자랑스러운 자부심이자 세계적인 국민기업으로 남아주기를 바라면서 이상 5분 자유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